한 유튜버가 한글은 일제시대 후쿠자와 유키치가 만들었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중국과 후쿠자와 유키치가 한글에 대한 저작권을 놓고 다툼이 벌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유튜버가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과 커뮤니티에 게시한 글을 보면 내용면에서 딱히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 유튜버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누군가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후쿠자와 유키치가 한글을 창제했다고 주장하는 것이겠죠. 일단 저는 이 유튜버가 누구에게 영향을 받았는지 찾아보았습니다. 다른 커뮤니티 글을 보면 지만원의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유튜버는 유키치의 제자 유길준이 천팔백구십오 년 한글과 한자가 혼용된 서유견문이라는 책을 썼고 천팔백구십사 년 대한제국 칙령 제일 호 때문에 한글이 공식적으로 나라의 언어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미 식민 지배를 받기 전에 한글은 대한제국 스스로 한글을 나라의 공식 글자로 받아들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한글이라는 명칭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한글이라는 이름이 나오기 이전에는 국문, 언문, 훈민정음 등으로 불리었습니다. 한글 작명부에서 가장 유력한 설이 현재 최남선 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그리고 한글이라는 명칭은 천구백십삼 년 어린이 잡지인 아이들 보이에서 처음으로 사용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즉 후쿠자와 유키치와 그 제자들이 한글이라는 작명을 만들지도 않았으며 한글을 만들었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유튜버가 주장하는 후쿠자와 한글 창제설은 어디서 왔나 보면 지만원의 글을 통해 유추할 수 있습니다. 지만원 글과 유튜버의 글을 비교하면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만원은 훈민정음과 단어, 즉 한글이라는 알파벳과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를 구분합니다. 예를 들어 후쿠자와 유키치가 만든 일본식 한자어를 일본 음절 문자인 히라가나로
学校。
로 읽고 씁니다. 한국은 이 한자어를 음소 문자인 한글로 학교라 쓰고 있습니다. 후쿠자와 유키치가 만든 건 가꼬로 발음하는 학교라는 한자 단어이지 한글이 아닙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일본제 한자어 혹은 일본에서 유래한 한국어 어휘입니다. 그런데 이 유튜버는 나아가 중국과 후쿠자와가 한글에 대한 저작권을 놓고 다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이것 역시 지만원의 주장을 이용하는데 이를 왜곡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지만원의 시스템클럽에서 지만원이 작성한 한글 단어 만든 사람 누구인가 란 제목의 글을 보면 한글이 아닌 한자를 두고 일본과 중국이 서로 다툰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현대 한글은 일본인 후쿠자와 유키치가 만들지 않았습니다.